트바로티 김호중의 활약이 쉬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내를 넘어 지구 반대편의 미국까지 열광시킨 김호중인데요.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데에는 실력뿐만 아니라 따뜻한 인성까지 겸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평소 타고난 인성으로 소문이 자자한 김호중에 대해 케이비에스 현직 피디까지 직접 나서서 그의 미담에 대해 일화를 전했는데요. 김호중의 빛나는 최근 근황과 더불어 그를 둘러싼 여러 미담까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지난 삼월 십오일 김호중은 단독 클래식 콘서트 트바로티 첫 공연의 포문을 화려하게 열었습니다. 세종문화회관 대극장에서 열린 단독 클래식 콘서트로 김호중의 클래식을 향한 진심과 열정이 돋보였던 공연이었습니다. 공연은 오페라를 비롯해 가곡 무대로 꾸며져 듣는 감동을 한껏 배가시켰는데요. 슈트피스로 멋스러움을 더한 김호중은 첫 무대로 일 말에 칼모델라 세라의 웅장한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김호중은 오케스트라와 함께한 아름다운 선율의 무대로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감동적인 무대 후 김호중은 콘서트 이름에 대한 비하인드도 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호중은 제 공식 팬카페 이름인 트바로티라는 이름을 여러분들께서 지어주셨듯이 이번 공연 타이틀도 트바로티라고 정했습니다. 다음 앨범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부탁드립니다. 라는 말로 뜨거운 환호를 자아냈습니다. 쉬지 않고 김호중이 달려간 곳은 태평양을 건너 머나먼 미국이었는데요. 김호중은 지난 사월 일일 한국인 최초로 미국 엘에이 더 그릭 시어터에서 첫 해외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약 사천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미국을 보랏빛으로 물들였습니다. 현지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 속 김호중은 콘서트를 활짝 열었고 글로벌 팬들과 친밀한 인사를 나눴습니다. 재치 있는 입담으로 열기를 고조시킨 김호중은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 애인이 되어줄게요 등을 열창하며 미국을 꽉 채웠습니다. 그저 감상만 하는 콘서트가 아닌 퍼포먼스 향연으로 다같이 하나가 되어 즐길 수 있는 공연을 완성한 김호중은 마지막까지 묵직한 존재감을 선사하며 미국 현지를 열광 속으로 빠지게 했습니다. 특히 이번 김호중의 아리스트라 미국 공연이 한국인 최초로 더 그릭 시어터에서 개최됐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남겼습니다. 뒤이어 사월 사일에는 더 비콘 시어터에서 뉴욕 공연을 개최하며 다시 한번 미국을 보랏빛으로 물들였는데요. 약 이천팔백 명의 관객을 동원한 뉴욕 공연에서 김호중은 엘에이에 이어 뉴욕 공연까지 또 한 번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이번 아리스트라는 뉴욕시티 랜드마크인 더 비콘 시어터에서 개최됐다는 점에서 의미를 더했습니다. 김호중은 밴드 오케스트라의 협연으로 최고의 노래를 선사할 뿐만 아니라 모든 열정을 내비치는 등 놀라운 퍼포먼스와 팬사랑까지 선보였습니다. 국내에서 다양한 성과로 발자취를 남기고 있는 김호중은 이번 아리스트라 미국 공연으로 글로벌 입지도 넓힌 데 이어 다시 한번 막강한 파워를 보여줬습니다. 김호중의 활동은 쉬지 않고 이어집니다. 미국 공연을 마치고 고향인 김천에서 무대에 오르는데요. 사월 팔일 열리는 신바람 행복 콘서트에서 한혜진, 정다경, 강예슬, 영기, 금잔디 등과 함께 무대에 오릅니다. 트로트 장르에서 잔뼈가 굵은 한혜진, 금잔디, 영기와 신예 트로트 스타로 떠오른 강예슬, 정다경의 무대도 하나의 볼거리를 선사할 전망인데요. 또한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를 그만두고 엔터테이너로서의 꿈을 드러냈던 김성근도 함께 할 예정입니다. 김호중은 김천의 아들이라 불릴 만큼 고향 내 자랑으로 꼽힙니다. 실제로 김천시 한일길에는 김호중 소리길이란 명칭의 거리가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팬클럽 회원과 일반인들의 발길이 이어지며 김천의 명소라 여겨지고 있습니다. 무대뿐만 아니라 방송에서도 보고 싶다는 팬들의 목소리를 놓치지 않은 김호중은 바쁜 가운데 방송에도 출연합니다. 그러면서 의리까지 지키는 김호중이었는데요. 김호중이 등장한 곳은 지난 사월 이일 방송된 엠비씨 복면가왕이었습니다. 회전 초밥 무대에 오른 셰프 정호영을 응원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이날 회전 그네와 대결하게 된 정호영은 등장부터 귀여운 실루엣으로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켰고 흥 넘치는 멜로디 위 중독성 강한 음색을 자랑하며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정호영은 이전과 다르게 한층 무대를 즐기는 모습을 자랑하며 회전 그네와 안정적인 하모니를 선보이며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여기에 정호영은 섬세한 손짓으로 무대 매너까지 자랑하며 열정적인 자세와 함께 완벽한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이어 정호영의 무대가 끝난 후 유영석은 소리의 질감만 따지면 회전 초밥이 더 좋아요. 음정 하나하나에 고추냉이가 들어간 느낌이에요. 훨씬 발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며 극찬을 했습니다. 정체 추측을 위해 정호영은 가수 비의 강을 보여주는 등 파격적인 퍼포먼스를 선사했는데요. 특히 이날 정호영은 정체 힌트를 제공하기 위해 특별한 지인인 김호중과의 전화 연결을 했고 김호중은 여행도 같이 가는 절친 사이입니다. 여러분이 다 아는 이승기를 닮았습니다 라며 센스 넘치는 입담으로 웃음을 안겼습니다. 정체가 공개된 후 정호영은 하얀 바람으로 솔로 무대를 꾸몄고 한층 여유로워진 퍼포먼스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정호영은 감미로운 목소리를 들려주는 동시에 순박한 매력을 발산하며 보는 이들이 미소를 유발했고 독보적인 캐릭터로 안방극장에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여기서 끝일까요? 김호중의 활약은 유월에도 이어집니다. 오는 유월 오일부터 포항에서 출발해 십일일 부산으로 돌아오는 육박 칠일 일정이 크루즈 여행 선상의 아리아를 통해 팬들과 여행을 떠날 예정입니다. 해당 크루즈 여행은 선예매 티켓이 오픈되자마자 완판되는 등 인기가 엄청났습니다. 김호중과 함께하는 크루즈 여행 선상의 아리아는 롯데제이티비와 경상북도 포항시가 기획한 단독 전세선으로 십일만 사천오백 톤의 규모의 최대 삼천칠백팔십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코스타 세레나호에서 진행되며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등 부대시설이 구비돼 해상에서도 럭셔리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오키나와, 미야코지마, 타이페이의 세 곳에 하선하여 기항지 여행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번 여행은 팬들과 함께 여행하고 싶다는 김호중의 바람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이와 함께 소속사는 다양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논의해 안전하게 아리스와 아티스트만이 함께할 수 있는 장소가 크루즈라고 의견이 모였다라고 설명하며 완벽한 여행이 되기 위해 준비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김호중은 팬들과 함께 진행됐던 전국 투어 콘서트 아리스트라를 시작으로 최근 첫 단독 클래식 콘서트 트바로티까지 쉴 틈 없이 달려온 만큼 이번 여행은 김호중에게도 아리스에게도 특별한 추억이 될 전망입니다. 이렇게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김호중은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가에서도 인성이 좋기로 소문났습니다. 현직 케이비에스 피디가 직접 전한 미담인데요. 천구백구십칠 년 케이비에스에 입사해 불후의 명곡, 뮤직뱅크 유희열의 스케치북 등 케이비에스 간판 예능 프로그램들을 제작한 베테랑 프로듀서 권재영 피디는 김호중의 스태프에 대한 태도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김호중과 한겨울에 전국 투어를 했어요. 무대를 세팅할 때 공연장은 거대한 냉장고가 되어 또 관객이 들어오면 확 더워져요. 김호중 씨 입장에서는 그렇게 온도차가 극단적인 공간에서 일하는 스태프들이 안쓰러웠나 봐요. 사비로 전 스태프들에게 딱 맞는 옷을 맞춰줬어요 라고 김호중 단독 콘서트 아리스트라 전국 투어 당시 미담을 공개했습니다. 군 복무 중 모두를 감동시킨 에피소드도 있는데요. 김호중은 복무 중에 발달장애인을 돌보는 복지관에서 근무했었습니다. 당시 평균 연령이 오 세 정도 되는 분들이기에 영화관에 가서 문화생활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김호중이 영화관에 본인이 직접 이야기해 직원 전용관을 빌려서 함께 소리도 지르면서 영화 자체를 즐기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먼저 생각하는 모습이 너무도 감동적인데요. 그가 승승장구하는 것은 이러한 인성이 바탕이 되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계속해서 바쁜 활동을 이어나가는 김호중이 아픈 곳 없이 건강하게 계속해서 활약하길 바라며 추후 활동도 많은 기대하겠습니다.